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을 함께 쉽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또 우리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보여줍니다. 먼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단순한 방어자가 아닌 적극적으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사마르는 헌신적인 보호를 의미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끊임없이 살피시고 필요를 채워주심을 나타냅니다. 이 지키심은 외부 위험뿐 아니라 내면의 흔들림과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미합니다. 다음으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심을 의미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오른쪽은 도움과 보호의 상징이었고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강력한 변호자로서 모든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또한 쉼을 제공하는 그늘처럼 하나님은 삶의 고된 여정에서 지친 우리에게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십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 위로와 확신을 줍니다. 문제의 크기가 아닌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평안과 감사가 우리 삶에 넘쳐 흐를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완벽한 그늘이 되어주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